이 세상은 어쩌면 거대한 시뮬레이션 게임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최근 공개된 일론 머스크와 케이티 밀러의 인터뷰 보셨나요? 와, 저는 솔직히 이거 보고 한동안 멍하니 있었습니다. 머리를 한 대 세게 맞은 느낌이었거든요. 이 오십 분짜리 영상에서 머스크는 정말 말도 안 되는, 하지만 너무나 소름 돋는 두 가지 미래를 동시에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야, 나중엔 일 안 해도 돼. 그냥 누워서 놀고 먹는 세상이 올 거야 라는 달콤한 미래. 그런데 바로 뒤돌아서서 이렇게 소리칩니다. 근데 우리 당장 화성으로 튀어야 해. 안 그러면 다 죽어. 여기서 뇌 정지가 딱 오지 않습니까? 아니, 지구가 그렇게 천국이 된다면서요? 근데 왜 그 춥고 삭막하고 방사능 쏟아지는 화성으로 목숨 걸고 도망가야 합니까? 도대체 이 형님 머릿속엔 뭐가 들어있는 걸까요? 오늘 저는 단순히 뉴스 전달하러 온 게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최신 리포트를 씹어먹으면서 발견한 머스크의 진짜 속내, 그 전율 돋는 디테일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재무부 컴퓨터 구석에 처박혀 있던 예산 식별 코드인 티에이에스의 소름 돋는 비밀부터 엔진의 옷을 다 벗겨버린 괴물 스타쉽 브이쓰리, 그리고 허공에 대고 제발 우리 삭제하지 마요라고 비는 세계 최고 부자의 절규까지. 장담컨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 보고 계신 이 화면, 이 세상이 예전과는 완전히 다르게 보이실 겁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먼저 돈 얘기부터 해봅시다. 머스크가 만든 정부 효율성 부서인 도지. 솔직히 처음에 다들 무슨 생각하셨어요? 아, 또 관종 형님 나오셨네. 트럼프 옆에서 쇼하는구나 했죠. 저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재무부 메인 서버를 딱 열었을 때 거기서 뭘 발견했는지 아십니까? 진짜 기가 찹니다. 바로 예산 식별 코드인 티에이에스라는 코드. 이게 시스템상 optional로 되어 있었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이 모바일 뱅킹으로 수천만 원을 송금하는데 받는 사람 칸을 비워둬도 은행이 그래, 보내줄게 하고 돈을 쏴주는 겁니다. 그렇게 꼬리표도 없이 누가 가져가는지도 모르게 줄줄 샌 돈이 과거 데이터까지 합치면 얼만지 아세요? 무려 사조 칠천억 달러입니다. 사조 칠천억. 원이 아니라 달러요. 우리 돈으로 육천칠백조 원입니다. 대한민국 예산의 십 배가 넘는 돈이 그냥 증발해도 아무도 모르는 상태였다고요. 와, 진짜 소름 돋지 않나요? 미국 국민들 세금이 이렇게 사라지고 있었다니. 머스크의 해결책은 진짜 공대생다웠습니다. 야, 코드 바꿔. 티에이에스 입력 안 해? 그럼 돈 주지 마. 결제 거부인 reject.
이 코드 한 줄 딱 바꾸고 나서 연간 이천억 달러, 즉 수백조 원의 좀비 지출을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미 망한 잡지사의 구독료 계속 나가는 것 같은 그 멍청한 돈들 말이죠. 근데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 머스크가 인터뷰에서 씁쓸하게 웃으면서 한 말입니다. 돈줄을 끊으니까 그들이 진짜 미친 듯이 공격하더라. 단순히 행정착오가 아니었던 겁니다. 그 눈먼 돈을 받아먹던 기득권들이 거품 물고 달려들었다는 거죠. 결국 머스크도 두 번은 못하겠다고 혀를 내둘렀을 정도니까요. 현실은 영화보다 더 잔인했습니다. 자, 그렇게 피 튀기며 아낀 돈 머스크는 어디다 쏟아부을까요? 바로 인류의 운명을 건 도박, 에이아이와 우주입니다. 머스크는 말합니다. 미래엔 노동이 선택사항이 될 거야 라고 말이죠. 먹고 살려고 억지로 출근하는 게 아니라 진짜 내가 원해서 심심해서 일하는 세상. 와, 상상만 해도 짜릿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꿈꾸던 유토피아잖아요. 하지만 정작 그 말을 하는 머스크의 표정은 어두웠습니다. 그는 밤잠을 설친대요. 왜? 에이아이 악몽 때문에요. 자기가 만들고는 있지만 이 기술이 너무 빨라서 통제가 안 될까봐 브레이크 없는 스포츠카에 인류를 태우고 질주하는 기분 아닐까요? 이 형님, 겉으론 웃고 있어도 속은 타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머스크가 내놓은 답이 뭡니까? 지구가 위험해? 그럼 백업을 만들어야지. 바로 화성입니다. 여러분, 스페이스엑스의 스타쉽 브이쓰리. 이거 스펙 보셨나요? 그냥 로켓이 아닙니다. 이건 미친 공학의 결정체예요. 가장 충격적인 건 삭제의 미학입니다. 머스크 특유의 변태 같은 집착 있죠? 부품이 없는 게 최고의 부품이다. 원래 로켓 엔진은 엄청 뜨거우니까 무거운 열 차폐막을 덕지덕지 바르거든요. 근데 브이쓰리 심장인 랩터 쓰리 엔진을 보세요. 비교해보면 정말 깔끔하고 심플해졌죠. 배관, 냉각 채널 전부 엔진 안으로 쑤셔 넣어서 통합해버리고 겉면은 그냥 매끈하게 놔뒀습니다. 옷을 다 벗겨놨는데 더 튼튼해지고 가벼워진 거예요. 덕분에 추력은 무려 일만 톤. 인류 역사상 이런 괴물은 없었습니다. 달에 갔던 새턴 파이브 로켓, 얘 앞에선 장난감 수준입니다. 머스크는 진심인 겁니다. 지구라는 C 드라이브가 바이러스 먹어서 날아가기 전에 화성이라는 외장 하드에 우리 문명을 복사해 두겠다는 거죠. 물론 본인도 인정합니다. 가면 개고생이다. 밥도 맛없고 죽을 수도 있다. 하지만 누군가는 가야 하니까. 그래야 우리가 행성을 오가는 종족으로 레벨업 할 수 있으니까. 진짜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잠시만요. 여기서 단순히 와, 머스크 멋있다 하고 뽕에 취해서 끝내면 안 됩니다.
역사책을 펴서 냉정하게 한번 봅시다. 새로운 문명을 창조한다는 거. 그게 얼마나 끔찍하고 처절한 청구서를 내미는지 아십니까? 머스크가 화성 가는 티켓을 뭐라고 비유했는지 아세요? 바로 백 년 전 세클턴의 남극 탐험 구인 광고입니다. 어렵고 위험함, 돈 못 범, 살아 돌아올 확률 낮음. 하지만 영광은 영원함. 멀리 갈 것도 없습니다. 지금의 미국을 있게 한 첫 단추, 제임스타운의 천육백구 년 겨울을 기억하십니까? 역사책엔 기근의 시간인 Starving Time이라고 점잖게 적혀 있지만 실상은 생지옥 그 자체였습니다. 희망을 품고 들어간 오백 명의 정착민 중 겨울이 지나고 살아남은 사람은 고작 육십 명이었습니다. 먹을 게 없어서 쥐를 잡아먹고 가죽 신발을 끓여 먹고 심지어 죽은 동료의 시신에 손을 댔다는 기록까지 있습니다. 구십 퍼센트가 죽어나가는 그 참혹한 지옥. 우리가 지금 누리는 이 문명, 스마트폰 쓰고 에어컨 쐬는 이 편안한 세상은 공짜가 아닙니다. 앞서간 누군가가 피와 살로 지불한 문명의 입장료 덕분에 우리가 여기 있는 겁니다. 머스크는 지금 웃으면서 우리에게 그 피 묻은 청구서를 다시 내미는 겁니다. 자, 화성이라는 다음 문명. 이번엔 누가 이 비싼 입장료를 내시겠습니까? 이상하게 생각할수록 가슴이 먹먹해지지 않나요? 자, 이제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이런 끔찍한 대가를 치를 걸 알면서도 이미 세계 최고 부자인 이 사람은 왜 화성에 가려고 발악을 할까요? 그는 인터뷰에서 정말 기묘한 비디오 게임 논증을 꺼냅니다. 오십 년 전 게임 퐁 기억나냐? 작대기 두 개랑 점 하나였다. 근데 지금 봐라. 현실이랑 구분이 안 된다. 이 속도라면 미래 인류가 가상세계를 안 만들 확률이 있겠냐는 거죠. 결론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곳이 진짜 현실일 확률은 수십억 분의 일도 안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머스크의 그 유명한 넷플릭스 이론이 나옵니다. 만약 우리가 고도로 발달한 외계 문명이 보는 리얼리티 쇼의 등장인물이라면 이 쇼가 조기 종영되어 삭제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착하게 사는 거? 아니요. 재미있는 interesting이 있어야 합니다. 시청률 떨어지면 바로 컷 당하는 거예요. 시나리오 A. 인류가 그냥 평화롭게 멸망한다? 노잼, 조기 종영. 시나리오 B. 에이아이가 다 해줘서 인간들은 누워서 잠만 잔다? 핵노잼, 시청률 영 퍼센트, 프로그램 폐지. 시나리오 C. 미친 과학자가 나와서 화성 가겠다고 설치고 정치판 뒤집어 엎고 피 흘리며 우주를 개척한다? 와, 꿀잼! 시즌투 확정. 머스크가 인터뷰 도중에 허공을 보면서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장난스럽게 말했지만 저는 그게 진짜 진심으로 들렸습니다.
제발 우리를 삭제하지 마세요. 우리가 계속 흥미진진하게 만들게요. 진짜 머리 띵하지 않습니까? 그의 모든 기행, 트위터 인수, 도발적인 정치 발언, 이게 다 머스크가 관종이어서일까요? 아니면 인류라는 드라마의 텐션을 유지해서 우리를 살려내려는 그만의 처절한 몸부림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자, 이제 머스크의 큰 그림이 좀 보이시나요? 이 사람은 그냥 씨이오가 아닙니다. 이 거대한 시뮬레이션 우주에서 인류라는 종족이 통편집 당하지 않게 하려고 미친 듯이 뛰어다니는 주연 배우이자 연출가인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냥 팝콘 먹으면서 구경만 할까요? 머스크가 던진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첫째, 좀비 지출 좀 끊으세요. 정부도 그런데 개인은 오죽하겠습니까? 나도 모르게 줄줄 새는 돈과 시간 싹 다 삭제하십시오. 둘째, 진짜 하고 싶은 걸 찾으세요. 먹고 살려고 억지로 하는 일 말고 내 가슴 뛰게 하는 거요. 노동이 선택이 되는 세상이 오면 할 줄 아는 게 없거나 하고 싶은 게 없는 사람은 진짜 지옥일 겁니다. 셋째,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제발 재미없는 사람이 되지 마세요. 이 우주에서 가장 큰 죄악은 지루함입니다. 화성까진 못 가더라도 내 인생 대본은 좀 스펙터클하게 쓸 수 있잖아요. 여러분의 인생 드라마는 지금 어떻습니까? 다음 화가 기대되는 명작입니까? 아니면 조기 종영 위기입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인생 대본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 솔직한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오늘 머스크라는 아주 매운 재료 입맛에 맞으셨나요? 저는 앞으로도 세상의 모든 경제 재료를 가져와 여러분의 뇌를 풍요롭게 할 가장 맛있는 요리를 대접하겠습니다. 그래야 삭제당하지 않을 것 같아서요. 그럼 전 이만 다음 요리를 준비하러 주방으로 갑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